자, 싹 한번 익혀서 와우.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고기 굽는 방법을 앞으로 연구하겠습니다. 이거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렇게 돌이잖아요. 저희가 돌만 해도 20, 30 종류가 됩니다. 그래서 이 돌판에 올려서 고기를 구우면서 가장 맛있는 고기가 뭔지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이거는 이제 포천석이라고 하죠. 입도가. 그리고 형님, 고기는 잘 구워지는 돌이 있어요. 그리고 돌을 절대 구우면 안 되는 돌이 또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비교할 거는요, 프라이팬하고 저희가 아까 닦은 돌, 이 돌입니다. 프라이팬하고 이 돌로 구워서 비교해서 먹어볼 거고요. 그 다음에 고기 부위는, 오늘 부위는 부채살입니다. 이 부채살, 요게 부채살이죠. 비싼 거죠. 요거 보시면 요게 21,000원입니다. 요게 100g당 부채살이 11,000원 얼마 돼 있더라고요. 근데 제가 나중에 하려고 하는 게 코스트코나 이런데 100g당 가격이 1,500원이 안 돼. 1,500원 전후할 겁니다. 근데 한우가 맛은 있지요. 근데 맛있는 방법, 구우는 방법을 찾아서 맛있게 먹어보려고 하는 거고요. 오늘 테스트는 요 부채살입니다. 이거는 어디냐면, 이게 제가 소라고 하면 여기 앞가슴 있는데 요 부위잖아요. 부채살이. 영상으로도 같이 넣어 드릴게요. 그 부위에 있고, 부채살은요, 소 부위 중에, 소 총 무게 중에 1.14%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. 그래서 구이용으로 부채살 많이 알지요. 물론 더 맛있는 살이 있으니까 제가 계속 도전해 드릴 거예요. 그리고 오늘 도전 과제는 부채살이고, 이 후라이팬은 가장 노멀하잖아요. 그래서 항상 후라이팬하고 돌하고 음식, 고기를 이렇게 분석해야 될 건데, 제가 생각에 맛있을지 안 맛있을지 저도 모르는 시험인데요. 어느 정도 맛있으리라 생각이 되는 게, 돌은 계속 처음에 달굴 때 조금 시간이 걸리지만 계속 따뜻해져서 안까지 싹 익히잖아요. 그런 느낌이 있어서 돌로 구워보고, 돌로 해서 맛있는 게 있을 거고 돌로 해서 맛없는 게 있을 거고 그럴 것 같아요. 그래서 자, 우선은 프라이팬에 반을 굽고 돌에 반을 구워서 먹어볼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어떤 게 맛있는지 할 거고, 나중에는 직원들이 안 본 상태로, 보지 않은 상태로 분리해 놓고 어떤 게 맛있는지 테스트 할 거거든요. 그래서 부채살, 와, 이 고급 부채살입니다. 이 부채살을 프라이팬에 3개 보니까 이렇게요. 먼저 조금 프라이팬을 달굽니다. 어우, 네, 맛있겠지요. 이렇게 해서 부채살 3개를 하고, 돌이 맛있을 것 같아서 돌 쪽에서 3개를 딱 하겠습니다.
이 부채살은 프라이팬에 구워도 뭐 손색 없이 맛있지요. 어디다 구나 맛있고 딱 두 번에 끝낼 겁니다. 많이 뒤집으면은 소고기는 맛이 없잖아요. 그죠? 그래서 딱 두 번에 할 거고, 저는 고기 돌판으로 먹방을 찍어 볼 겁니다. 이런 프라이팬이 아니고 돌판으로 했을 때 얼마나 맛있는지를 찍어드리고 같이 보여드리려고 해서 됐습니다. 자, 한번 뒤집고요. 볼 수 있지요. 요만큼만 하고 프라이팬에는 끝낼 거예요. 와. 근데 프라이팬으로는 됐습니다. 요렇게 되면은 맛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는요, 이제 돌판에 구워야 되니까 이렇게 딱 즙이 나올 정도로 요거 갑자기 찍어져? 네, 이렇게 딱 즙이 나올 정도로만 하면 대망의 저희 돌판입니다. 요거는 조금 예열되는데 시간이 살짝 걸려요. 그렇게 해서 밑에 좀 보여주면은 여기가 원래 여기 쇠 여기 다 깨야 되거든요. 조금 더 낮춰도 되는데 그래서 높이를 이렇게 했습니다. 근데 보시면 아시다시피 금방 따뜻해집니다. 뭐 한 1, 2분은 예열을 해야 되는데 돌판은 한번 예열해 놓고 나면은 계속 뜨거워요. 그 주안점이 있어서 하고, 그 다음에는 나중에 돌판이 안 깨지는 돌판을 제가 따로 다 설명을 드릴게요. 석영이라고 돌 안에, 유리도 돌 안에서 빼거든요. 그래서 석영이 많은 돌들은 나중에 깨지는 확률이 있어요. 그 다음에 크랙가 있는 돌들은 대부분에 벌어져서 깨져요. 돌입니다. 이제 돌판에 그럴게요. 어떤 느낌이 날지. 얘는 은은하게 깊이 익을 겁니다. 돌이라는 특성 때문에. 소리가 들리시나요? 이렇게 해서 돌판에 소고기 할 때는 제 그냥 느낌상입니다. 느낌상 한번 딱 달궈주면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. 위아래, 위에 익을 동안 밑에 이렇게 한 두 번 정도 앞뒤로 한 번씩 해줄 겁니다. 자, 프라이팬이랑 틀리게요. 이쯤에서 한번 뒤집고, 이쯤에서 뒤집고 토치로 한 번 더 강하게 맛을 내주고, 이거는 제가 그냥 생각하는 건데요. 토치는 아마도 느낌이 좋아서, 자, 싹 한번 익혀서 와우.
라스트로 한번 딱 표면을 안 도망가게 그렇게 해주고 시식을 하겠습니다. 자, 이거는 뒤쪽 거는 지금 돌로 한 거고요. 그 다음에 뜨거운 강도가 같아야 되니까 이쪽은 지금 후라이팬으로 한 거고, 그렇게 해서 시식 시간입니다. 오케이. 제가 소금으로 하나, 파무침으로 하나씩 해서 시식을 해볼게요, 회원님. 이쪽은 저걸로 한 거고요. 이쪽은 돌판으로 구운 거고, 자, 이쪽은 돌판으로 구운 거고, 이쪽은 토치로 한 거고, 야, 하나 소금 하나 이렇게 맛을 보겠습니다. 소금으로. 근데 이거는 프라이팬이에요. 이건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이게 껐어요. 끓기 한참 됐습니다. 이게 열이에요. 이 열로 지금 이렇게 끓고 있는 거예요. 맛있습니다. 맛있는 거는 뭐 항상 이쪽은 입이 버리기 전에 이쪽은 돌판으로 구운 거. 어우. 어때? 이쪽은 부드러워요. 먹으면 이상합니다. 뭐라고 표현을 못하겠지만 부드럽고, 이쪽은 글쎄요, 이게 식감에 따라 틀릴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는 이게 지금 부드러운 느낌이 더 많아서 맛있는데, 요거를 나중에 저희 직원들한테 가려놓고 먹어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회원님 요거를 파무침이랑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. 또 어떤 느낌인지. 이거는 아이고 돌판으로 한 거고요. 너무 맛있어요. 네, 돌판으로 한 거고, 와, 이거는 후라이팬으로 한 거고, 이건 한우의 맛입니다. 고기가 좋아서 맛있는 거지. 아, 근데 싼 고기 갖다 돌판에 구워서 은은히 익히면 맛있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토치 한번 넣으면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.
돌판 맛있습니다. 영상으로 봐서가 아니고 구분이 약간 미묘하기는 한데 굉장히 맛있습니다. 돌판 쪽은 약간 부드러운 느낌이 더 강해요. 그렇게 해서 다음 영상에는 다른 돌로 해서 굽고 소고기 부위별로 다 한번 진행할 거고요. 돼지고기 부위별로 다 한번 진행할 거고요. 그 다음에 바베큐로 만들어서 한번 진행해 볼 겁니다. 돌과 고기의 만남을 저를 통해서 간접 경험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지나가는 분이랑 같이 또 평가를 해봤는데요. 재밌는 증상이 나왔습니다. 프라이팬에 구운 거는 익숙한 맛인데 약간 더 뭐죠? 질깃한 느낌이 나고, 돌에다 구운 거는 맛은 비슷한데 굉장히 부드러운 맛이에요. 그러니까 부드러운 맛하고 딱딱한 맛, 요 차이지 먹는 거는 거의 비슷한데요. 이 식감 차이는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어르신들은 부드러운 맛이 고기가 굉장히 좋을 것 같고, 프라이팬은 약간 그 뭐라고 표현해야죠? 딱딱한 맛? 요렇게 조금 나눠집니다, 여론이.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, 다음 영상에 또 다른 돌로 더 다른 고기로 선택을 해서 먹어볼게요.